This is Never That은 최근 아티스트들과 협업해 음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패션 브랜드가 무슨 음악 사업이냐고요? 메종 키츠네도 패션과 음악 두 마리 토끼를 성공적으로 잡은 경험이 있습니다. 궁금하다면 두 레이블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면 되겠죠. 다양한 패션 브랜드들이 생겨났다가 사라집니다. 국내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브랜드를 보면서 하나의 브랜드를 유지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한국 출신의 패션 브랜드 This is Never That은 꽤 오랜 시간 동안 버텨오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처음 시작한 후 한국의 슈프림으로 불리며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오고 있으니 말이죠. 과연 디네댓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천십 년 박인욱과 조나단, 최종규는 셋이 모여서 This is Never That을 창립합니다. 흔히 domestic 브랜드라 불리는 부류 중 하나였던 This is Never That은 처음에는 자신들이 입고 싶은 옷을 만들기 위해 브랜드를 만들었고 자체적으로 디자인부터 의류 생산, 제품 발송까지 담당했죠. 쉽게 말해 디네댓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세 명이서 작게 시작한 브랜드였다는 겁니다. 현재는 유명한 브랜드들과도 많은 콜라보를 하고 있으니 확실히 많이 성장한 건 맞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브랜드 이름인 This is Never That은 도대체 어떻게 붙게 된 걸까요? 내가 실제로 보는 옷은 내가 처음 생각했던 옷과 절대로 같지 않다는 의미를 담아서 브랜드 이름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이름의 유래를 듣고 보니 택배로 옷을 받아보았을 때 드는 그 감정을 제대로 표현한 것 같네요. This is Never That은 domestic 브랜드입니다. 시작도 그러했고 해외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지금에도 몇몇 사람들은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domestic이면 믿고 거른다는 말이 있을 만큼 인식이 그닥 좋지는 않죠. 품질에 비해 가격은 비싼 편이고 디자인은 어디선가 본 듯한 것이며 하나가 유행하면 우르르 몰려 비슷한 제품을 출시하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디네댓은 자신들만의 제품을 만드는 몇 안 되는 domestic 브랜드입니다. 나름대로 자신들이 추구하는 옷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죠. 좀 어렵게 말하자면 아이덴티티가 확실하다고 해야 할까요? 사실 유행에 휩쓸리는 브랜드는 대기업이던 소규모 기업이던 국내에 넘치는 게 현실인데 그 와중에도 디네댓이 자신들만의 옷을 만들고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 브랜드들을 제끼고 이 자리에 섰으니 domestic계의 곽철용이라는 별명이 잘 어울리는 브랜드네요. 여러분이 아시는 This is Never That의 제품들은 대부분 심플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는 풋볼티로 인기를 끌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티셔츠, 맨투맨 등의 의류와 모자 같은 액세서리들은 대부분 깔끔하며 옷 위에 자사의 로고가 적혀져 있습니다. 디네댓은 실생활에서도 쉽게 입을 수 있게 간단한 디자인으로 의류를 만듭니다. 무난한 디자인이라서 쉽게 꺼내 입을 수 있는 옷이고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아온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로고를 찍어낸 옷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자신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자신들만의 제품을 만들기도 하죠. 개중에는 패턴이 들어간 특이하게 생긴 옷들도 있는데요. 학교에서 입기는 무리겠죠. This is Never That은 슈프림이나 베이프 같은 판매 방식을 채택합니다. 보통 이를 drop이라고 하는데 모든 제품을 한 번에 모두 발매하는 것이 아닌 여러 번에 나눠서 발매하는 방식이죠. 발매 전에 미리 홍보를 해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is is Never That은 drop뿐만 아니라 해외 브랜드에서 차용하는 협업 방식을 사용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샥, 디키즈, 퓨마, 뉴발란스와 뉴에라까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하죠. 즉각적으로 매출로 연결이 되지 않더라도 이슈를 만들어 새로운 소비자를 유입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충성도 높은 소비자들을 늘릴 수 있다는 게 협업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더군다나 국내에서만 인지도가 있었던 디네댓이 해외 브랜드와 협업을 한다면 해당 브랜드를 알고 있는 해외 팬들에게도 어필이 될 수 있고 브랜드 자체의 가치도 올라갈 수 있죠. This is Never That은 한국의 슈프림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지만 급식들의 슈프림이라는 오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무신사에서 디네댓의 제품을 주로 구매하는 소비자층은 십 대에서 이십 대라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물론 제품을 파는 타겟층이 정해져 있고 그들에게 물건을 팔 수 있다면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방법을 통해 자신들의 브랜드 정체성을 굳힌다면 확실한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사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도 디네댓이 천이십에게 꾸준히 인기를 얻는다는 건 그만큼 정체성을 잘 유지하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죠. 슈프림이나 팔라스, 트래셔, 스투시 같은 street 브랜드들도 오랜 기간 동안 정체성을 유지하며 인기를 끌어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들의 행보는 충분히 성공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은 로고 티셔츠와 맨투맨 덕분에 This is Never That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디네댓의 제품이 domestic 브랜드 치고는 가격이 높다는 말이 있죠. 물론 타 domestic에 비하면 가격이 높은 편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디네댓이 어떤 길을 걸어갈지를 생각해보면 오히려 지금의 가격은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보다 앞으로 걸어갈 길이 더 기대되는 디네댓, 과연 어떤 제품들을 내놓게 될까요?